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번 판은 그라가스. 왜 그라가스를 했냐? 우선 잭스가 나와서 그라가스 한 것도 있는데 이렇게 극쿨감을 맞춘 다음에 나중에 쇼진이랑 나보리까지 가면 어떨까?
소환사의 협곡에
진짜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약간 거의 흡사 무한 배치기 그라가스라고 보시면 됩니다잉. 이번 판 또 마크할 사람이 두 명이나 있어가지고 잭스랑 마스터이. 오 뭐야.
수가 좋아.
오케이.
아이, 그래 그래.
와, 잭스 자신감 봐라잉.
퍼스트
그렇지. 약간 튕겨내주면 됩니다 이렇게.
앉아 들라고.
우선 Q선만은 해줘야 되고 당연히 라인 클리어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선 우추 먼저 갈게요. 우추 먼저 가지고 그 다음에 뭐 혹한의 거울이나 대천사 가준 다음에 쇼진 나보리 가면 됩니다잉.
아이, 그래 그래.
와, 또 이 친구. 가자.
파티를 시작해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 점화를 살짝 늦게 쓰긴 했다잉. 깜빡 잊어가지고. 엄청 세네.
어, 예. 보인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나중에 쿨감 맞춰봐. 더 지옥이야. 마시고 죽어보자.
싸우자.
와. 와, 근데 잭스도 좀 치긴 한다.
완벽한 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인정 인정. 어, 뭐야?
파티를 시작해볼까?
아니 뭐야, 나 플래시 왜 이래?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플래시 아니 에반데? 아, 이건 편집 좀 해주시고 약간 이거 핑 튀어가지고 죽은 것 마냥. 아니 종탁아 왜 그러는 거야? 헷갈려가지고 킬을.
아이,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혹한의 거울 간 다음에 그 쇼진부터 갈게요. 쇼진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어이, 술 좀 남겨줘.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와, 그냥 지옥인데? 와, 잭스 입장에서는 자, 그라가스가 아까처럼 내가 실수만 안 하면은 절대 안 진마긴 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마이 나중에 그냥 배치기 당하는 거야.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뭐야 이 친구. 예? 와, 탱키하면서 이제 쿨감까지 더해지면은 쇼진이랑 나보리까지 나오면은 와, 어마무시하겠다. 어마무시하겠어.
있다고.
뭐야, 저기 안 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팀들아 커라. 이게 그라가스다. 쇼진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잉. 세주아니도 아는 거야. 그라가스 쪽 왔다 갔다 하면 킬 먹기 쉽다는 걸. 내가 아까 말했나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요새 제가 재밌는 픽을 많이 도전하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솔로로 하는 거 쉽지가 않아요. 이번 판은 세주가 잘 봐줬지만 혼자서 하면은 항상 어렵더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좀 이제 정예 멤버를 좀 모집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여러분들.
수가 좋아. 아이, 그래.
포탑이
블루 먹다가 그냥 오는 거 봐봐. 미쳤다. 자기가 주도한다.
술 좀 남겨줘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아, 근데 평타 때릴 각이 안 나오는데 그냥 나보리는 안 가야겠다 여러분들. 쿨감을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쇼진만 가고. 와, 평타 때릴 각이 많이 안 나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치? 쿨감 가는 게 더 무한배치기에 가까워지겠는데? 그렇지, 마킹. 그냥 마킹하면
더블 킬.
돼. 좋다. 이거 지평선에 초점 갈게요.
어떻게 도망갈 건데?
학살 중입니다.
술 좀 남겨줘.
와, 지옥이지 그냥. 어? 지옥이야 그냥. 잭스야. 미친 쿨감이야, 미친 쿨감.
술 가져와.
쟤도 헤르메스라서 금방 풀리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 가자 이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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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뭐해 뭐해 뀨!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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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야.
술 가져와.
전장의
뭐해 뭐해 뭐해. 들어와 들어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미쳤다 그냥. 거의 무한배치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판입니다.
포탑을
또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와, 쇼진 갔는데 여러분들, 와, 딜량이 이거 맞아? 갑주가 <laughs>
탑 쇼진 그라가스 풀쿨감 배치기. 그라가스로 쇼진 들고 QER 연계면 그건 스킬 연계가 아니라 너 이 자리에서 있다가 뽀개진다 예고장이지. 그건 싸움이 아니라 무한루프 진입한 탄산 폭발 파티야. 적 top은 그냥 라인전 하다가 얘 왜 배치기를 1분에 12번 해?
와, 그치.
하면서 키보드 내려놨을걸. 쇼진이 있었고 쿨타임은 사라졌고 남은 건 계속되는 배치기뿐이었습니다. 다음에도 한 잔 드리러 갈게요.
그리고 댓글로 많은 그 챔피언 추천과 요런 템트리 가면 재밌을 것 같다, 뭐 이런 거나 아니면 또 아까도 말했듯이 시참 정예 멤버도 모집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bye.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